안산제일교회에서 열린 제101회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은혜 중에 잘 마쳤습니다. 다른 시간들도 좋았지만 제게는 특별히 아침 예배 시간이 좋았습니다. 두 번째 날 설교자로 오신 분은 올해 팔순이 되시는 저희 은사님이셨습니다. 선교사의 스승이고 또한 우리 장신대 총장을 역임하셨던 서정훈 목사님이 설교자로 나오셨기 때문입니다. 35살에 선교사가 되어서 인도네시아로 가셨는데 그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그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인도네시아에 도착해서 어떤 건물 앞에 섰는데 그 건물은 한 여자 독신 선교사를 기념하는 도서관이었습니다. 무슨 사연이 있을까? 그 앞에 있는 글을 읽어보니 가슴 아픈 사연이 거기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독신 여자 선교사, 미국 선교사는 자신의 모든 걸 포기하고 선교사로 그 땅에 도착을 했습니다. 집을 새로 구하고 준비하는 과정 중에 어느 날 밤에 한 괴한이 그 집으로 침범해서 독신 여자 선교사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정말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교사를 기념해서 도서관을 그렇게 열게 되었습니다. 이 서목사님 그 앞에서 고민에 빠졌습니다. 어린 아이들 이렇게 보면서 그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과연 하나님 살아계신가? 과연 우리를 보호해 주실 만한 분인가? 과연 하나님은 내가 믿고 의지해도 좋은 분인가? 하는 의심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근처에 서 있는 한 미국 선교사의 집에 도착을 했는데 그 집 안에는 이런 글이 또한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의지합니다. 이 목사님은 그 지난번 건물에서 받았던 충격이 그 두 번째 글귀를 보면서 다 해결되며 의심할 만한 상황과 또 처지를 당해도 하나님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서목사님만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순간 많이 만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사건을 경험합니다. 사고를 경험합니다. 하나님 사랑을 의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의 시편 저자도 여러 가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많이 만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한 가지 결심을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평생에 기도하기로, 그렇게 마음에 결심을 하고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기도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우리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기도는 한 번 급할 때 드리고 마는 임시방편이 아닙니다. 호흡처럼 평생에 계속될 거룩한 행동입니다. 어떤 순간에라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때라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이 느껴져도 기도해야 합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도 기도해야 합니다. 다윗도 평생에 기도하고 살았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주님을 의지했습니다. 여호와의 집에 거하며 살았습니다. 다윗의 일생일대 모든 것들을 다 요약할 만한 위대한 시편 23편의 결론은 이렇게 됩니다. 다 같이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내 평생에, 여러분 단편적으로 순간순간을 볼 때는 이해할 수 없을 순간이 많습니다. 그러나 내 평생을 볼 때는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유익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유대인의 존경받는 랍비 아카바가 있었습니다. 독립운동의 주동자로 몰렸습니다. 로마 군대 처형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보통은 십자가형을 주는데 이 아카바의 경우는 좀 더 지독한 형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달구어진 뜨거운 인두로 온몸을 지지는 그런 벌이었습니다. 혹독한 고통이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온몸이 지글지글 익어가고 인두에 의해서 뚫어지고 또한 그의 생명은 종각을 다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혹독한 고통 속에서도 그는 아침 기도를 드렸습니다. 사형을 집행하는 로마 사령관이 묻습니다. 그대는 어찌하여 이런 혹독한 고통 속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가? 아카베는 대답합니다. 내 평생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한 번도 아침 기도를 빼먹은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죽음을 앞에 두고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으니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는 주님 품에 안겼습니다. 여러분, 다니엘도 원수의 목전에서 죽음이 자기를 휘감고 있어도 기도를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한두 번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평생에 드리는 기도. 그날도 원수들이 둘러쳐 있는 그 상황에도 그는 기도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나 있는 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받으셨습니다. 이해할 수 없어도, 너무 고통이 혹심해도, 너무 힘들고 어려워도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우리 같이 한번 할까요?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이렇게 결심하는 복된 기도의 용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평생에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을 어떤 경우에도 사랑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음성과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들어주시는 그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가 응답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 이것은 평생에 계속되는 위대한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그를 일으키기 위하여 기도하는데 바로 일으켜달라는 기도를 드리지 않고 이런 기도로 먼저 시작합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버지여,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내가 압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 앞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이 기도야말로 우리를 더 깊은 기도의 경지로 인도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지만 단편적으로 응답하시는 게 아닙니다. 전체를 보시고 응답하십니다. 주님이 세우신 계획대로 응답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응답하십니다. 지난번 리오 올림픽에서도 대단한 활약을 했던 김연경 선수, 여자 배구 대표 선수죠. 몸값이 세계에서 제일 높은 배구 선수입니다. 얼마쯤 될까요? 연봉으로 계산한다면 연봉 14억 8천만 원입니다. 별로 안 놀라시네요.
굉장한 몸값입니다. 근데 몸값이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왜? 몸값을 진짜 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한번 뛰기만 하면 공들은 팍팍 꽂힙니다. 그가 그렇게 세계적인 선수로 자란 이유가 있습니다. 그가 물론 키가 192입니다. 한번 떠서 탁 치면 여지없이 들어갑니다. 그 큰 입으로 이렇게 하고 다니면 그 국민들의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근데 반드시 공격만 잘하기 때문에 대선수가 된 게 아닙니다. 그는 수비에도 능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가 초등학교 4학년에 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때 땅꼬마였습니다. 키가 142cm. 다른 친구들보다 무려 7, 8cm가 적었습니다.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는 공을 띄워주는 세터가 되었습니다. 키가 조그만 하니까 그것만 열심히 했습니다. 수비에 아주 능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다행히 고1 되자 키가 172로 자라주었습니다. 그리고 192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의 땅꼬마 시절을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가 없었더라면 수비 실력은 갖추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큰 키의 응답을 바라고 잘 때리는 선수가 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나 지금 나의 약점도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때가 되면 잘할 것입니다. 지금 내게 주시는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내 인생 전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순간에 내게 허락한 어떤 종류의 약점이라도 고통이라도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주님은 나에게 지금 훈련을 주고 계십니다. 내 인생을 향한 완벽한 하나님의 섭리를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 인생의 단계가 어떠하든지 어떤 단계에서 어떤 국면에서 기도하든지 주님을 사랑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의 조건과 열매, 상태를 보면서 하나님 더 채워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마시고 지금 이 상태 그대로 주님을 사랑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도 자기를 죽이려 했던 사울의 손아귀에서 구사일생으로 벗어난 시점에서 드린 기도가 있습니다. 주님, 저 사울을 빨리 죽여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무슨 뜻입니까? 상황이야 이해할 수 없지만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무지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드실 때라도 그 사랑 의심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주 아주 의심이 들려고 할 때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는 긍휼이 한이 없는 분이십니다. 자비가 무궁하신 사랑의 아버지십니다. 결국은 그 아버지께서 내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확신하는 사람은 절대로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랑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의 마음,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며 드리기 시작하는 그 기도는 이미 절반 이상의 성공을 우리에게 주는 거룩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으로 따지듯이 기도하지 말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사랑합니다, 그 마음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 4장 6절로 7절이 말씀하죠. 다 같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외국의 한 국립공원에서 사슴을 많이 키우고 있었는데 이 늑대들이 나타나서 사슴을 자꾸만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회의를 합니다. 이거 안 되겠다. 이 늑대들 전부 쫓아내 버려야 되겠다. 그래서 거기 있는 늑대들을 다 잡아서 바깥으로 쫓아냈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그때부터 이 사슴들에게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살만 피둥피둥 찌면서 체력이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늑대가 사라진 이후로 사슴들은 운동 부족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결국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다시 늑대들을 잡아서 풀어놓기로. 늑대를 풀어두었는데 그때부터 사슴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열심히 움직이고 그렇게 해서 다시금 이전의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늑대 비슷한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늑대 같은 사람도 허락하시고 늑대 같은 환경도 허락하시고 늑대 같은 상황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늑대를 제거해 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훈련을 잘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하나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창조하신 것을 보면 참 신묘막측합니다. 자율신경계를 주님께서 주셔서 우리가 직접 명령하지 않는 모든 내장이나 이런 것들을 다 컨트롤하도록 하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지금 우리가 명령하지도 않는데 심장이 잘 뛰고 있잖아요. 숨도 쉬고 있잖아요. 우리 의지가 아닙니다. 자율신경계가 알아서 합니다. 그런데 그 자율신경계에는 부교감신경과 교감신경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급한 일이 생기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러면 심장이 막 빨리 뜁니다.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교감신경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일합니다. 근데 그 상태가 계속되면 큰일 나죠. 그 다음에 부교감신경은 우리의 마음을 평화롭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위기를 만납니다. 피가 막 빨리 돌고 심장이 급하게 뛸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많이 만납니다. 그러나 이런 상태 계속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라고 하는 놀라운 선물을 주셨습니다. 과학자들이 밝혔습니다. 이 부교감신경은 언제 활성화되느냐? 기도하는 순간에 활성화된대. 그러면 평안이 옵니다. 기쁨이 옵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해집니다. 주님이 주신 모든 시련은 나로 하여금 정신 차리고 바로 서도록 하기 위한 사랑의 섭리입니다. 아무리 어려울 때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믿고 그 사랑을 감사하며 기도하면 주님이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을 주장하시고 평강을 주시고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반드시 책임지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며 기도하는 복된 기도 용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의 사람은 평생에 기도하는 사람으로 긴 호흡의 기도를 드리며 살아야 합니다. 기도도 호흡이 짧은 기도가 있습니다. 급할 때 주여 도와주세요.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 이게 호흡이 짧은 기도입니다. 호흡이 긴 기도는 평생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을 사랑하며 드리는 그런 기도의 사람. 이게 긴 호흡을 가진 기도 용사입니다. 상황과는 상관없이 주님을 사랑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우리를 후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열매 맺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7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아멘. 우리 인생의 결론이 여기 있습니다. 기도의 결국이 여기 있습니다. 바로 평안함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할까요? 내 영혼아 네 평안함에 돌아갈지어다.
아멘. 저는 지금까지 수백 번의 장례식을 집례했습니다. 선교사로 있을 때도 장례식을 여러 번 집례했습니다. 근데 선교사가 되어서 이제 첫 번 장례식을 집례하는데 부고가 쭉 돌았습니다. 부고가 카드로 이렇게 돌았는데 또 바꿔보니까 이게 있어요. QDEP 점을 찍어서 QDEP. 이게 뭔지 몰랐습니다. 이게 무슨 암호인지 몰랐습니다. 물었습니다. 이게 뭐냐고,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이냐고. 그랬더니 원주민 성도가 제게 대답해 주었습니다. Que duerma en paz. 주님 안에서 평안히 잠드십시오. Que duerma en paz. 끝에 있는 P는 바로 피스였습니다. 평화. 그 글자가 얼마나 은혜로 다가오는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그리스도인의 제일 마지막은 피스, 평화입니다. 우리를 평안 가운데 거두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기도는 평안 가운데 완성되고 열매 맺을 것입니다. 결국은 주님은 우리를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기도하면서 우리 속에 잉태했던 여러 가지 기도의 서원들을 갚는 삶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18절 이렇게 말씀하죠. 다 같이요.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실 때, 기도의 제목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실 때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회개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 주님께 더 가까이 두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 주님 더욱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 만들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상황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앞에 나가 기도하면서 마음속으로 중요한 서원들이 이루어집니다. 주님, 다시는 안 그럴게요. 주님 꼭 순종할게요. 주님 겸손할게요. 주님 이거 내가 버릴게요. 주님 이거 내가 할게요. 이런 서원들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비록 입으로 표현되지 않아도 내 마음속에 서원들이 잉태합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속에 잉태한 서원들을 그대로 갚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그냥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주님의 뜻에 맞는 순종으로 나갈 때 이것은 온전한 응답이 될 것입니다. 요나는 니느웨로 갈 순종의 결심으로 응답했습니다. 다윗은 온전한 회개로 응답했습니다. 삼손은 이제 마지막 기회 한 번 더 쓰임을 받는 열망으로 응답했습니다. 베드로는 다시 출발하는 삶으로 응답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언제 내 기도에 응답할 것인가를 고민하지 말고 내가 어떻게 내 서원을 주께 갚을 것인가 고민하면서 주님께 순종하고 나아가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806년 8월 미국의 뉴 잉글랜드, 거기에 윌리엄스 대학이라고 있습니다. 그 대학에는 사무엘 밀즈라고 하는 사람과 4명의 친구가 입학을 했습니다. 거기서 공부하면서 그들은 열심으로 열심으로 함께 모여 기도했습니다. 주님, 부흥을 주옵소서. 이 젊은 대학생들이 열심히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날은 강가에 모여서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피할 데가 없습니다. 둘러보니 강 옆에 건초더미가 있었습니다. 그 건초더미를 비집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5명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데 놀라운 성령의 불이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기도가 다 마쳤는데 밖으로 나와보니 비도 그쳤습니다. 푸른 하늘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결단합니다. 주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단 총회가 모이고 있는 장소로 가서 부탁했습니다. 우리를 선교사로 보내주십시오. 그리하여 조직된 것이 미국 선교위원회입니다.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들 가운데 주님의 부름을 받고 아시아권으로 복음을 전하러 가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른 다음에 무디가 인도하는 헐몬산 대성회가 있었습니다. 그 주변에 89개 대학 250명의 대표들이 함께 모여 말씀을 듣고 기도합니다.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 가운데 100명이 헌신을 하고 서약합니다. 그것이 그 위대한 프린스톤 언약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운동을 시작합니다. 학생 선교 자원운동이 그렇게 일어납니다. 1930년까지 20만 명이 선교 헌신을 하고 그 가운데 2만 500명이 선교사가 되어 아시아 여러 지역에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 한국에 와서 복음을 전했던 언더우드 아펜젤러도 그 놀라운 선교 자원운동의 물결을 따라서 우리나라에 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번 뜨거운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헌신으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선교의 역사는 5명이 바로 건초더미 속에서 간절히 기도하던 그 기도, 그리고 기도로 끝난 게 아니라 그들의 몸과 삶을 통해 응답하며 주님 앞에 드렸던 기도, 그 기도가 열매를 맺아 전 세계 놀라운 복음이 구석구석까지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응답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후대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내가 응답받고 내 삶이 편안해지는 걸로 끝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내 삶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우리의 서원을 갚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까? 주님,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주님, 이 물질 문제 해결하여 주옵소서. 관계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제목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응답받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기도하는 이 순간에 내 마음에 잉태되고 있는 서원입니다. 주님, 주시면 제가 잘할게요. 그 서원이 중요합니다. 그 서원을 갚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기도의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평생에 기도해야 할 기도의 사람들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주님이 짚으시는 요점을 빨리 알아차려야 합니다. 주님 우리와 더불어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을 사랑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반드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응답하고 헌신하며 순종할 결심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평생 기도를 통해 주님을 만나고 기도를 통해 거룩해지고 기도를 통해 힘을 얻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무명 시인이 이런 기도의 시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오 주여, 기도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로 꿈을 꾸고, 기도로 환상을 보고, 기도로 계시를 듣고, 기도로 성령을 받고, 기도로 기적을 부르고, 기도로 역사를 창조하고, 기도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별처럼 일어나게 하옵소서. 재에서 불을 일으키고, 절망에서 희망을 일으키고, 혼돈에서 질서를 일으키고, 쟁투에서 평화를 일으키고, 고난에서 환희를 일으키고, 죽음에서 생명을 일으키는 기도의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평생에 기도하는 복된 기도 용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